구약시대 이후로 참교회는 언제나 소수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교회를 지키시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때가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엘리야 시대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눈에 보기에 모든 이스라엘이 다 배교를 하고 참 하나님 백성은 엘리야 자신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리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보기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여전히 참 교회를 보존하고 계신다는 증거였습니다. 비록 그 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자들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실패하신 적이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울이 엘리야 사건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냐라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 부활 이후에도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백성 되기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이것만 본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 엘리야 시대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하나님께서 유대인 중에서 남은 자가 있게 하셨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은 자라는 말이 있는데 이 남은 자라고 하는 말은 언약적 표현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날 때에도 여전히 언약을 붙들고 여호와를 계속해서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남은 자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그 남은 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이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바울 자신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따라서 사도로서 일을 하고 있는 그 증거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자기 교회를 지키시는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그렇게 교회 설립에 관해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르게 번역을 하면 대적의 문을 취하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세상이 교회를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세상을 이긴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교회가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문화와 풍습 때문에 교회 안에서 교인들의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문을 닫는 교회들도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고 또 경제적으로 더 부유해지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날 것이고 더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만 본다면 마치 교회가 세상에 의해서 잠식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잃어버리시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현상은 어디까지나 거짓 백성들에게 해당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육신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예배당을 드나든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참 백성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시간이 흐름으로써 흐르는 그 과정 속에서 교회 안에서는 참 신자와 거짓 신자가 구별될 것입니다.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참 교회와 거짓 교회도 구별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이 서 있는 그 믿음의 자리를 지켜갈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사도들의 터 위에 서 있기를 거부하고 좀 더 편하고 좀 더 사람들의 호기심과 이기심을 만족시키고 종교심을 만족시키는 그런 교회로 변해갈 때에도 참 교회는 여전히 진리의 말씀에서 떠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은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는 그리스도의 약속이 지켜지고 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물론 그런 성도와 그런 교회가 다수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 시대에 겨우 남은 자가 7,000명에 불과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그리 많지 않은 사람들이 남은 자로 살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에 너무 마음을 쏟지 않도록 항상 조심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연합하고 있는 우리 교단에 속해 있는, 우리 노회에 속해 있는 그 교회들조차 어쩌면 그리스도를 버리고 배교하는 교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심지어 같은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형제 자매라고 하는 그 사람 중에서도 하나님을 버리고 참된 믿음에서 떠나서 배교의 행렬에 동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것은, 또 주목해야 될 대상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고 나는 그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올바르게 서 있는가? 우리 교회는 그 그리스도의 말씀의 터 위에서 세워져 가는 교회인가를 늘 고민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교회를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고 자신의 백성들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셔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자기 교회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참 믿음을 지켜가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참 믿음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실하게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그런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